안녕하세요. 구피맘 채널의 구피맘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목소리로 또 인사 <laughs> 좀 드리는데요. 예, 어, 제가 정확하게는 이월 이십이일자로 어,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딱 백 일이 되었는데요. 제가 백 일 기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도 생각을 하고 시도를 해봤는데, 어, <laughs> 내용이 좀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게 아니어가지고, 어, 삭제를 하고 조금 더 다른, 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자고 이제 생각을 한 끝에, 어, 이제 백 일이라고 하면은 이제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아장아장 애기들도 걸음마 하려고 하는 그 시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저 구피맘이라는 타이틀로, 어, 유튜브 영상을 좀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 고, <clears throat> 거기에 조금 맞춰가지고 백 일 영상 한번 만들어 보고 있는데, 지금 그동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브리딩, 예, 브리딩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어, 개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어, 그런 말씀을 한번 미리 들으셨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이제 에프 쓰리 개체 중에서, 음, 거의 하프블랙처럼 태어난 애가, 어, 그때 제가 표현을 갑툭튀라고 했었는데, 예, 한 마리가 지금 확인, 저 확연하게 조금 성어구피, 예, 준성어가 되어가고 있는 그 와중에 지금 어제 제가 그 지금 준성어하고 애들 전체적으로 또 환수를 하다 보니까 또 눈에 띄어가지고 보니까 얘들이 이제 비슷한 개체가 지금 세 마리가 더 보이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요 갑툭튀 개체가 지금 네 마리가 되었는데, 사실 얘들이 제가 출생을 할 뿐이지 그때 브리딩 할 때 어항을 별도로 만들어서 이 개체를 만들어낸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정확하게 아빠 엄마를 특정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 일단 나타난 결과물로 봤을 때는, 음, 일단은 뭐 엄마 쪽은, 네, 엄마 쪽은, 어, 지금은 용궁, 용궁으로 가고 이제 없는 이제 검정색 테일의 그 가-, 역시나 갑툭튀 엄마 모체였다는 건 확실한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그 아빠 쪽이, 예, 아빠 쪽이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그 뭐 약간 정정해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아빠 쪽이 그 오렌지 선셋 프레임, 예, 오렌지 선셋 프레임은 아니고 얘들 그 테일 안쪽에 지금 저 블루 색깔이 보이잖아요. 언뜻언뜻 요 꼬리 이렇게 뒤로 젖힐 때 보면 보일 건데, 어, 지금 약간 준성어 상태인 애를 제가 보니까, 그리고 지금 body 쪽도 지금 블루 색깔이 지금 보이잖아요. 언뜻언뜻. 예, 그렇게 봤을 때, 어, 얘들 아빠는, 어, 오렌지 선셋 프레임은 아니고 블루 다이아몬드, 예, 블루 다이아몬드 어, 였겠다는 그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예, 그래서 지금 제 백 일 영상은, 어, 어쨌든 저 구피를 키우게 되면은 처음에는 개체수를 불려나가는 그 재미, 예, 그 재미가 있고, 두 번째는, 어, 자기가 원하는, 어, 개체를 한번 만들어 어, 보고 싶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하다가 그 한번 브리딩을 조금 시도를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제 마음에 드는 개체가 나타났고요. 네, 나타났고, 이게 지금 제가 <laughs> 그 한 마리, 한 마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환수를 하다 보니까 지금, 왜냐하면 제가 어항을 그 바닥에 두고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 물멍을 하다 보니까 얘들 body 꼬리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언뜻 그 확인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환수를 하면서 차분하게 다시 한번 더 살펴보다가 보니까, 어, 제가 마음에 드, 들어 했던 요 개체가, 어, 아직은 좀 어리긴 하지만, 예, 발색이 다 올라온 건 아닌데 어리긴 하지만, 어, 네 마리가 더, 아, 세 마리가 더 눈에 띄어가지고 <clears throat> 준성어가 된 애하고 같이 한, 합, 합수를 시켜가지고 지금 그 백 일, 예, 백 일 유튜브 시작한 지 제 백 일 되는 그 기념 영상으로, 예, 맞춤해서 한번, 어, 올려보고요. 어, 다른 특별한 건 없고요. 예, 특별하게 제가 뭐 드릴 말씀은 사실 없는 것 같고, 어, 일단은, 예, 뭐 그동안 사실 그 뭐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한국 속담 벼는 그 익을수록 뭐, 뭐 머리를 숙인다고 합니까? 예, 그런 속담이 사실 구피 키우는데도 조금 맞는 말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구피를 조금 더 키우, 키우면서 조금 더 알게 되다 보니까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 줄어드는 것 같고, 어, 그리고 뭐 세상사가 그런 것처럼 요 구피 키우는 것도 예, 정말로 이렇게 뭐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수컷들은 이렇게 뭐 발색, 꼬리무늬, 패턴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어, 저 분별이 되는데, 저는 이상하게 그 암컷들 있잖아요. 암컷들을 이렇게 흔히 말하는 그 종어라고 합니까? 그런 의미로 이렇게 찾아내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는 그 블루 다이몬, 아, 저기 뭐지, 그 타이거 구피, 타이거 구피를 이제 분양을 해올 때는 <clears throat> 그 모자이크 무늬도 굉장히 그 넓, 그 넓, 넓, 그게 넓게 퍼지면서 꼬리가 굉장히 넓게 퍼지고 길이감도 있고 뭐 그런 암컷, 수컷 둘 다 그랬는데, 예쁜 구피들이 다, 아, 다는 아니죠. 두 마리나 타이거 구피 쪽에서 영국으로 가버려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그 에프 투 구피들, 에프 쓰리도 마찬가지고요. 뭐 태어난 타이거 구피들 보면은 제가 분양을 해왔던 그 엄마 아빠 피원 개체를 닮은 애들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없, 거의 하나도 없다고 해야 되겠죠. 예, 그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똑같은 뭐, 뭐, 뭐 물론 뭐 흔히 말하는 알풀이라는 그, 그 개체도 또 자세히 또 보면은 아시는 분이 보면은 또 똑같지는 않겠죠. 예, 똑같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이제 무늬 없고 좀 동질감이 느껴지는 그런 개체들만 어, 선호를 해서 그냥 그 분양을 받아서 그 키우시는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왜냐하면 너무 다양하게 태어나다 보니까 어떤 쪽으로 선별을 해야 될지 저도 조금 헷갈리고요. 예, 그래서 일단 암컷 쪽에서는 저는 일단은 제가 귀요미 어항, <clears throat> 귀요미 어항 하나 만드는 것, 만드는 게, 어, 또 하나의 이제 백 일 기념을 할 수 있는, 어, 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수컷 쪽으로는 지금 이 갑툭튀 녀석들, 얘들이, 어, 네 마리가, 어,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얘들은, 어, 제가 분양해왔던 그 개체들하고는 확연히 다른 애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만들어냈던 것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음, 백 일 기념 영상으로 한번 요 개체를, 어, 네, 어, 찍어서 한번 올려봅니다. 그래서 지금 빛이, 왜냐하면 이게 영상은 빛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빛 때문에 지금 잠깐 제가 또 거실로 나와서 지금 찍고 있는데 육장 쪽으로 해가 찍고 있는데 별로 제가 원하는 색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얘들 색깔이 굉장히 신비롭더라고요. 이렇게 검, 이게 어, 검, 겉으로 보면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이게 dark blue, dark blue여가지고 또 안쪽에 있는 쪽 블루 색깔 있잖아요. 블루 색깔 약간 sky blue, sky blue이면서 어, 그린 색감이 있는 sky blue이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꼬리를 뒤집을 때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영롱한 진짜 보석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색감이 안 살아나요 지금. 네, 그 색감이 있을 때 제가 한번 찍어보려고 어, 타이밍을 잡고 이따가 지금 찍는 건데도 지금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 건지 방 안에서 지금 조명 빛깔로 찍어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지금 그거 삭제해버리고 다시 거실에 나와가지고 유리장 쪽으로 해가 찍고 있는데 역시나 오늘 빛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날씨가 좀 또 추워져서 그런 건지. 네, 그래서 오늘은 좀 단조롭지만 자, 이, 이 정도로 이 정도 영상에서 이제 마무리하고 그냥 한번 선보이는 정도로 이 개체가 백 일 만에 만들어졌다. 아, 그 정도 의미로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제가 오랜만에 또 말씀으로 인사드리다 보니까 조금 중언부언한 느낌이 있는데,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